자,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각각 같은 사각형이 평행 사변형임을 밝히는 과정이다. 가자고. 자, 에이비씨랑 씨에이디, 에이비씨 요거랑 씨에이디 오케이. 자, 뭡니까? 요거 요거 길이 같고 요거 요거 길이 같고 얘는 공통이니까 냅다 에스에스에스 합동인 거죠. 그러면은 비에이씨, 비에이씨 요거랑 누구랑 같노? 에이씨디, 오케이? 뭐 또는 뭐 디씨에이 이렇게 같다고 놓으면 되겠죠. 그 다음에 A, B, C, A, C, B, A, C, B, A, C, B 요거랑 요거랑 같겠죠. 됐나? 그러면은 뭐 A, C 요거니까 우리는 D, A, C 이렇게 써도 괜찮겠네. 또는 C, A, D 이렇게 써도 되겠네요. 됐습니까? 오케이. 요거랑 요거랑 요거 요거 세 개 써가지고 음, 답을 내면 끝나겠네. 오케이. 넘어갑시다. End.